Buongiorno ragazzi, come state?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탈리아어 기초 문법 여러분들의 비타미나 실비아입니다. 자, 오늘은 본강의 이십삼 강 lezione ventitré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비교급입니다. 자, 여러분들 비교급에서 우리 동등 비교, 그리고 비교급 규칙, 불규칙까지 해서 이번 강에서 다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동등 비교입니다. 자, 여러분들 동등 비교 별거 없죠. 그쵸? 우리 come 요거 사용 방법만 잘 알고 있었으면 전혀 문제가 없었는데요. 자, 여러분들 일단 왕초보에서 배운 동등 비교 come 사용해서 같이 문장을 구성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실비아는 너만큼 훌륭하대요. 자, 여러분들 훌륭하다라는 형용사는 우리 bravo 사용하시면 되겠는데요. 자, 여러분들 우리 come를 사용하시면 됐었는데, 그렇죠? 우리 왕초보에서는 제가 그냥 come를 사용해 주세요, come를 사용해 주세요 라고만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 요 점점점에 형용사가 있으면 되겠고요. 앞에 così가 생략이 된 겁니다. 여러분들 사실. 그래서 così come. 자, 이탈리아 원서, 우리 이탈리아 문법 원서를 공부하게 되, 원서를 보면서 공부하게 되시면요. 우리 앞에 così가 앞에 괄호가 쳐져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요즘은 così 거의 안 씁니다. 자, come만 주로 사용하는 추세인데, 자, 아무튼 중요한 거, 요 문장을 여러분들 작문할 수 있어야겠는데요. 어떻게 될까요? 그쵸? Silvia è brava. 여기까지 하고 누구처럼? Come te. 너만큼, 너처럼 실비아는 brava해 라고 얘기하면 된다고 했었죠. 자, 그런데 여기서 사용한 come가 전치사적인 용법이어서 뒤에 너가 나올 때 그냥 come tu 라고 하면 안 되겠고 come te 라고 해야 된다는 것까지 우리 같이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Silvia è brava come te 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파스타는 피자만큼 맛있답니다. 자, 여러분들 맛있는이라는 형용사 buono가 되겠죠. 자, 그래서 la pasta è buona come la pizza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la pasta è buona come la pizza. 자, 그 다음에 이제 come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꼭 비교를 하는 게 아니라, 자, 이렇게 come를 사용해서 우리 작문을 해볼 때 너는 강아지처럼 귀여워. 우리 네가 내가 한 것처럼 해. 우리 하나 단어처럼 사용하실 수 사용해도 됐었죠. 우리 come가 꼭 동등 비교에서만 사용한 게 아니라 뭐뭐처럼 이라는 의미로 해서 우리 문장 속에서도 굉장히 많이 보시게 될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come가 맨 문장 앞에 나오고 의문문이면 우리 의문사 come여가지고 어떻게라는 의미가 돼서 come stai 하면 넌 어떻게 지내? 라는 문장이 됐었지만 우리 문장 중간 평서문에서 등장할 때는 자, 이런 식으로 뭐뭐처럼 뭐뭐만큼이라고 해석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었죠. 자, 그래서 굳이 뭐 동등 비교니까 뭐 똑같은 것끼리 이렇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자, come라는 단어의 의미를 잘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뭐처럼, 뭐뭐같이, 뭐뭐만큼이라는 의미가 돼서 자, 여러분들 보겠습니다. 너는 강아지처럼 귀여워 랍니다. 그리고 개는 cane예요.
그죠? cane가 되겠고요. 강아지는 바로 cucciolo가 되겠습니다. 조그만 애기 강아지를 우리 cucciolo라고 하는데요. 자, 귀엽다가 carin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너는 귀여워. Sei carino, 뭐처럼 come un cucciolo가 되겠습니다. 자, 중요한 거 이 carino 형용사여서요. 우리 사람에 따라서 형용사 성수 일치 해줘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 다음에 내가 한 것처럼 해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들 fare 동사 이용하시면 되겠는데요. 자, fai 이거 지금 명령하고 있는 거죠. 너 해! 어떻게? Ho fatto io. 내가 했던 것처럼 너 해 라고 이야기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에는 지금 명령하고 있고요. 자, 뒤에는요. 직설법 근과거로 내가 한 것처럼 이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fai come ho fatto io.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여기까지는 이제 come 우리 왕초보에서 배운 거고요. 자, 사실 우리 동등 비교에서 come 뿐만 아니라 우리 quanto도 사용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자, quanto는 앞에 tanto가 사실 생략된 형태고요. 요즘은 tanto 많이 사용 안 하고 자, quanto만 주로 많이 사용, 사용하는 추세입니다. 자, 아무튼 그래서 come처럼 우리 quanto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 사용 방법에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거까지 알려드릴 건데, 자, 일단 우리 quanto를 이용해서 한번 작문해 보도록 할게요. 이 가방은 희귀한 만큼 비싸대요. 자, 여러분들 희귀한은 우리 raro였고요. 비싸는 costoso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 친구를 작문해 보면 questa borsa è costosa quanto rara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문장에서 지금 비교하고 있는 게 뭐죠? 이 borsa에 대한 이 형용사 두 개를 비교하고 있죠. 그렇죠? 자, borsa랑 또 다른 뭐 macchina라든지 또 다른 명사와 비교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 형용사끼리 비교를 하고 있죠. 그래서 희귀한 만큼 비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동등 비교라 하면요. 꼭 명사끼리 비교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형용사끼리도 비교가 가능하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여행하는 것은 학교에서 공부하는 것만큼 만큼 유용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문장은요. Viaggiare è utile quanto studiare a scuola. 이런 식으로 표현하시면 되겠는데요. 지금 비교하고 있는 대상이 뭐죠? 뭐랑 뭐죠? 우리 줄 쳐놨죠? 여행하는 것과 그리고 학교에서 공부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동사랑 동사네요. 여행하는 것, 공부하는 것 이렇게 동사랑 동사가 지금 비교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듯이 이런 식으로 우리 동사와 동사끼리도 비교가 가능합니다. 자, 앞에서 우리 come를 한번 보면요.
come를 한번 보면 다 명사죠, 뒤에. 그렇죠? 자, 그런데 우리 quanto를 다시 보면 다 어떤가요? 형용사, 동사죠. 그렇죠? 자, 사실 문법적으로는요. 문법적으로는 quanto와 come 두 개 다 호환해서 사용이 가능하지만 사실 그런데 일상생활에서는요. 주로 우리 명사끼리 비교할 때는 우리 come를 사용하고 그리고 형용사나 동사끼리 비교할 때는 주로 quanto를 많이 사용하는 추세입니다. 자, 그런데 일상생활에서는 아무래도 명사끼리 비교하는 경우가 더 많겠죠. 그래서 come를 더 많이 듣게 되실 건데, 자, 여러분들 quanto랑 come 요것도 둘 다 잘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런 문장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사용할 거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 동등 비교에서 come 이미 배웠던 거고, 자, 이번 강에서 quanto 새로이 같이 공부했습니다. 아시겠죠? 자, quanto도 우리 동등 비교해서 사용하고요. 자, 여기까지네요. 그 다음에 이제 비교로 가겠습니다. 너가 더 우월해, 너가 더 열등해, 이런 비교인데요. 자, 여러분들 우리 più와 meno 같이 공부했었죠. 그래서 più 사용하면 더 뭐뭐하다, meno 사용하시면 덜 뭐뭐하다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di를 사용해서 비교 명사를 뒤에 넣었었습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자, 실비아는 마리아보다 더 아름답대요. 어, 더라는 말이 없네요. 더 아름답대요. 자, 여러분들 실비아는 마리아보다 더 아름답다 어떻게 얘기할까요? 그쵸? Silvia è più bella di Maria. 자, 여러분들 중요한 거 지금 비교 대상이 마리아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요 친구 뒤에 di를 붙여서 di Maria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죠. 그쵸? 자, 그리고 더 아름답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우리 형용사 앞쪽에 più 놓는 것까지 여러분들 같이 공부했었습니다. 그래서 Silvia è più bella di Maria 하시면 되겠고요. 자, 루카는 마르코보다 더 빨리 요리한대요. 자, 여러분들, 자, 더 빠르게, 빠르게라고 하면 우리 품사가, 그쵸? 우리 형용사는 아니에요. 빠르게니까 우리 부사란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 부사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우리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Luca cucina più velocemente di Marco. 좀 더 뭐뭐한 것 앞에다가 più 넣어주시면 돼요. 형용사건 부사건 상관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품사에 제한이 있는 건 아니에요. 비교해서. 자, 반드시 우리 più의 위치 잘 찾아주시고요. 그래서 Luca cucina più velocemente 누구보다 di Marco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태까지는 형용사만 같이 살펴봤었는데, 자, 이번 강의에서는 부사도 넣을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이것은 저 검정색보다 덜 비싸다. 아, 이제 meno를 한번 사용해 보려고 하나 봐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덜 비싸다 해서 questa è meno costosa 라고 얘기합니다. Questa가 여기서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간에 여성 단수 명사인가 봐요. 그래서 questa 그리고 costosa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비교 대상이 뭐예요? 저 검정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저것을 의미하는 quello 사용하시면 됐었는데, 자, 여러분들 여기서 이 quello도요, 여성인가 봐요. 그 대상이 여성 단수인가 봐요. 그래서 quella가 됐고요. 우리 색상 형용사는 명사 뒤쪽에서만 수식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 색상 형용사이기 때문에 수식하는 명사에 맞춰서 성수 일치해 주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저 검정색 할 때 quella nera지 quella nero 이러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무튼 간에 덜 비싸대요. Questa è meno costosa di quella nera 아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그는 루치아노보다 덜 유명하답니다. 자, 여러분들 그네요. 그쵸? 그래서 è meno famoso di Luciano가 되겠습니다. 자, 그쵸? 그래서 meno의 사용 방법도 più와 똑같다. 그쵸? 자, 그래서 più와 meno 한번 살펴봤고요. 자, 중요한 건 이겁니다. 자, 여러분들 다시 비교 명사라고 제가 깜빡깜빡 해놨는데요. 자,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우리 비교 대상 앞에 우리 di가 나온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래서 è meno famoso di Luciano, di Luciano 라고 했죠. 자, 그런데 뒤에 명사가 아니라 다른 품사가 오는 경우에는요, 우리 비교 대상 말할 때 di가 아니라 우리 che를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이것도 새로운 이야기죠. 자, 보도록 할게요. 티비를 보는 것보다 축구를 하는 것이 더 즐겁답니다, 여러분들. 자, 티비를 보는 것과 그리고 축구를 하는 것, 지금 우리 동작을, 동사를 비교하고 있네요. 그렇죠? 보겠습니다. Giocare a calcio. 이게 우리 축구를 하다죠. 축구를 하다고 più divertente, 더 재밌대요. 자, 뭐보다, 무엇보다 guardare la tivù, 티비를 보는 것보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동사와 동사를 지금 비교하고 있죠. 그렇죠? 그때 우리 di가 아니라 우리 che를 사용해 주셔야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티비를 보는 것보다일 때 우리 여태까지 배운 바로는 di를 사용하는 게 맞는데, 자, 여러분들 동사와 동사를 비교하실 때는요, di가 아니라 che를 사용해 주셔야 된다는 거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giocare a calcio è più divertente che guardare la tivù 라고 해주셔야겠고요. 자, 동사뿐만 아니라 자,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르코는 영악하다기보다는 애가 부지런한 거예요. 자, 여러분들 뭐랑 뭐가 지금 비교되고 있나요?
그쵸? 우리 영악한 거랑 부지런한 거. 그러니까 부지런한 그리고 영악한 우리 형용사끼리 비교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아까는 비교 명사였는데 여기 또 형용사끼리 비교를 하고 있네요. 자, 그쵸? 자, 그런 경우에도 뭐뭐보다라고 할 때 반드시 che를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보도록 할게요. Marco è più diligente che furbo. 사람들이 어, 마르코 뭐 furbo하대요. 내 생각에는 말이야. 그 친구가 furbo한 게 아니라 diligente한 거야. 굉장히 부지런한 거란 말이야. 그쵸? 부지런한 것과 우리 furbo한 거, 우리 영악한 거, 형용사끼리 비교하실 때도요. 뭐뭐보다라고 하실 때 di가 아니라 che를 사용해 주셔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동사, 동사, 형용사, 형용사의 경우 뭐뭐보다라고 하실 때 che를 사용해 주셔야겠고요. 그 다음 보실게요. 선생님은 우리 너희들에게보다 우리들에게 더 숙제를 많이 줬대요. 자, 그러니까 너희들보다 나, 우리들한테 숙제를 더 많이 줬다고요. 그렇죠? 자, 요것도 우리 비교할 수 있겠죠. 자, 그때도 우리 che를 사용한다는 겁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Il professore ha dato i compiti. 이 professore께서 compiti를 주셨대요. Compiti가 우리 숙제죠. Compiti를 주셨대요. 누구한테요? A noi인데요. 더 줬대요. 우리에게 더 줬대요. 누구보다? 너희들에게 보다. 그렇죠? 우리 이런 식으로 a noi와 a voi, 전치사절, 전치사절, 전치사를 끌고 오는 절, 요 친구들끼리 비교할 때도 반드시 di가 아니라 뭐가 온다? Che가 온다. 그렇죠? 뭔가 좀 명사 외 특이한 친구들 있죠? 특이한 친구들끼리 비교할 때 뭐뭐보다라고 얘기하고 싶을 때 di가 아니라 주로 che를 사용합니다. 그 다음 보실게요. 너는 일을 빨리 하는 것보다 정확하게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비교를 지금 누구랑 누가 하고 있어요? 그쵸? 빨리 하는 것과 정확하게, 그러니까 빠르게와 정확하게 지금 부사와 부사를 비교하고 있네요. 자, 보도록 할게요. Devi lavorare più precisamente che velocemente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precisamente와 velocemente 이 부사 두 개를 지금 비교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때도 di가 아니라 che를 사용해 주셔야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너는 일을 해야만 해. 더 정확하게, 빠르게 하는 것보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네, 여기까지고요. 이제 비, 비교급 불규칙 또는 강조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근데 불규칙 별거 없죠. 우리 좋은 bene가 있었는데 여러분들 더 좋은 할 때 più bene 아니었잖아요. 그렇죠? 뭐였죠? 그렇죠. Meglio였습니다. 이 친구 우리 왕초보에서 한강 빌려가지고 meglio에 대해서만 우리 같이 공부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한번 바로 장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리카르도는 춤을 잘 춘대요. 잘 춘대요. 자, 이거 비교급 아닙니다. 어떻게, 어떻게 될까요?
그쵸? Riccardo balla bene. 끝. 리카르도는 춤을 잘 춰요. Riccardo balla bene. 인데요. 자, 여기서는 더 잘 춘대요. 누구보다? 나보다. 자, 비교 대상이 명사네요. 그렇죠? 자, 그래서 리카르도는 나보다 춤을 더 잘 춰요. 어떻게 될까요? Riccardo balla più bene인가요? 아니죠. Meglio di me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Riccardo balla meglio di me. 그렇죠? più bene 아니고요. 우리 불규칙이어서 meglio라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male입니다. Male는 또 이제 처음이네요. 그렇죠? 사실 이렇게 좀 부정적인 단어는 이탈리아 사람들이 사용하는 걸 좀 꺼려합니다. 그래서 이제 왕초보에서는 제가 다뤄드리지 않았는데요. 자, 그래도 기초 문법이니까 한 번쯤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ale가 이제 나쁜이죠. 나쁘게란 뜻인데 더 나쁘게라는 의미로 해서 peggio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peggio를 사용하는데 제 상태가 나빠요 라고 얘기할 때 sto male 라고 한다고 했었잖아요. 자, 근데 이거 정말 상태가 안 좋은 겁니다. 그죠? 정말 상태가 안 좋아서 sto male 라고 얘기하는데 자, 더 상태가 안 좋아졌대요. 자, 제 상태가 어제보다 더 안 좋아요 라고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자, 웬만하면 이렇게까지 부정적으로 얘기하지 않는데 자, 이럴 때 어떻게 표현을 할까요? Sto più male라고 할까요? 아니죠. Sto peggio. 언제보다? Di ieri. 이런 식으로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sto peggio 이러면 뭔가 조금 허전해요. 비교 대상이 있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sto peggio di ieri. 이게 조금 더 맞는 문장이 되겠네요. 그 다음 보실게요. 비교급 강조네요. 자, 비교급 강조라면 뭐 별거 없습니다. 자, 먼저 여기는 실비아는 마리아보다 아름답다. 비교급이네요. 자, 그런데 다음 문장 보시면 실비아는 마리아보다 훨씬 더 아름답대요. 훨씬 더 아름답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여러분들 훨씬, 여기서 사용하는 훨씬이 바로 비교급 강조인데요. 자, 비교급 강조 별거 없습니다. Più 앞에다가 molto, tanto, così 셋 중에 하나만 넣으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은 그런데 molto가 가장 익숙하시겠죠? 아무래도 molto 넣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상대방이 tanto 또는 così를 넣을 수도 있는데 이 친구들도 바로 비교급 강조가 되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실비아는 마리아보다 아름답다. 어떻게 될까요? 그쵸? Silvia è più bella di Maria. 쉽죠? 자, 그런데 훨씬 더 아름답대요. 자, 여러분들 훨씬이라고 하면 요 셋 중에 하나를 più 앞쪽에다 넣어주시면 되겠는데요. 어떻게 될까요? 그쵸?
Silvia è molto più bella di Maria. Tanto più, così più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Silvia è molto più bella di Maria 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 보실게요. 티비를 보는 것보다 축구를 하는 것이 더 즐겁대요. 아까 본 문장이죠. 그래서 è giocare a calcio è più divertente che guardare la tivù 라고 얘기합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들 훨씬 더 즐겁대요. 자, 훨씬 더 즐겁다라고 하면 별거 아니고 요 중에서 하나 più 앞쪽에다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giocare a calcio è tanto più divertente che guardare la tivù. Molto più 상관없고요. Così più 상관없습니다. Più 앞에다가 셋 중에 하나만 넣어주시면 되겠고, 진짜 마지막으로 볼게요. 그는 루치아노보다 덜 유명하답니다. 여러분들 meno 사용한 문장이죠. 기억나시죠? 방금 한 거. 그래서 è meno famoso di Luciano 라고 얘기하는데 훨씬 덜 유명하대요. 그렇죠? 자, 그는 훨씬 덜, 덜 유명하다. Così를 사용해 주셔서 è così meno famoso di Luciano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비교급 강조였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퀴즈로 이제 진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기차가 자동차보다 빠르대요. 여러분들 지금 비교하고 있는 대상이 누군가요? 그렇죠? 기차와 자동차죠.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 il treno è più veloce 다음에 우리 뭐뭐보다 자리인데 우리 뭐뭐보다에다가 di를 사용해야 될까요? che를 사용해야 될까요? 그쵸? 우리 여러분들 macchina와 treno가 지금 비교되고 있습니다. 이제 명사끼리 비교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di를 사용해 주는 게 맞겠고요. 그리고 앞에 여러분들 il treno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우리 정관사 그리고 treno가 왔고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비교하실 때는요, 웬만하면 무게를 좀 똑같이 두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il treno라고 했으니까 macchina 앞에도 정관사가 있는 게 좋아요. 그래서 di macchina보다 di와 la가 합쳐진 della macchina가 조금 더 자연스러울 것 같습니다. 이 점 잘 참고해 주시고 따라오세요. 자, 나는 노래 듣는 것보다 책 읽는 것이 더 즐거워요. 노래를 듣는 것과 지금 책을 읽는 것, 동사를 지금 비교하고 있네요. 그렇죠? 그래서 è più divertente leggere il libro, 그 다음에 ascoltare la musica. 동사끼리 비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di일까요? che일까요? 그렇죠. che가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è più divertente leggere il libro che ascoltare la musica가 되겠습니다. 진짜 마지막 문제예요. 자, 고기보다 샐러드가 더 맛있어요. 샐러드는 insalata가 되겠고요. 고기는 carne. 자, 에로 끝나는 여성 명사입니다. La, la carne가 되겠는데요. 자, 여러분들. 자, 고기보다 샐러드가 더 맛있어요. 아, 다 명사끼리 비교니까 di가 나오겠네요. 그렇죠? che 아니고요. 자, 근데 보기를 보니까 둘 다 di예요. 자, 그런데 하나는 di 플러스 정관사고 하나는 그냥 di가 나왔네요. 자, 어떤 게 맞을까요? 아까 말씀드린 건데.
그쵸, 우리 비교 대상이 요 앞쪽에 보니까 벌써 정관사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도요, 정관사를 넣어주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l'insalata è più buona della carne가 되겠네요. 그쵸? 자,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까지 비교급 해봤습니다. 자, 동등 비교에서부터 우리 우등, 열등 비교까지 같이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비교급 굉장히 중요하니까 잘 정리해 주시기 바랄게요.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자, 차오!